아, 고령화 단계에 접어들었구나.
음, 음,
예, 체감하고 있어요. 일단 돌아가셨으면은 집안 자체가 너무 경황이 없죠. 또 챙겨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또 뭘 챙겨야 될지, 딱 상속인을 다 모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음, 되게 중구난방하시고 그런 걸 좀 정리해 주시는 그 전문가들이 곁에 있어야지 또 그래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안녕하세요. 두꺼비 세무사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저 사실 진짜 요즘 진짜 많이 들어와요. 진짜.
덕분에 저도요. <laughs>
<laughs> 근데 확실히 아, 이제는 약간 아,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게 느껴집니다.
네, 저도 체감이 됩니다, 진짜.
확실히. 아, 체감돼요.
음.
예, 요즘 진짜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한데 상속 업무가 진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상속 업무가 들어오는데 대한민국 상속세가 이제 사실은 이제 일반적인 세금이 돼버렸죠. 왜냐면 어, 제가 있는 이제 서울 수도권 이런 지역은 주택 한 채만 있으셔도 사실은 이제 상속세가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죠.
아, 그렇죠. 네.
왜냐면 일괄공제가 오억 원, 배우자가 있으면 기본 이제 십억 원까지 상속세를 안 내는데 어, 배우자 없고 그냥 서울에 주택 한 채 있으면 제가 봤을 때 웬만한 오억이 넘어갈 것 같아요.
다 내죠. 서울에 주택 있으면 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예, 웬만한 소액이 아닌 이상에는.
음,
그러면 상속세를 고민해야 되는 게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이제 상속에 대한 업무 처리를 쭉 하면서 가장 마지막에 이제 말씀드리는 게 처음에 미팅 때 말씀드린 게 딱 세 가지가 있거든요. 상속세 신고 및 납부는 육 개월 이내.
음,
그다음에 이분이 어떤 수익을 벌다가 돌아가셨으면 종합소득세 신고 및 납부도 육 개월 이내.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상속세 대부분은 부동산이 있으세요.
음.
부동산이 상속재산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그렇죠.
그다음에 나머지 현금 조금, 뭐 보험 가끔, 주식 가끔 뭐 이 정도인데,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음,
취득세를 내야 돼요.
음,
취득을 해야지, 상속 취득을 해야지만, 그 등기를 해야지만 내 소유가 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로 그 비율을 어떻게 가져가실 거냐, 그것에 대한 것에 고민을 이제 텍스적으로 말씀드리고 법무사님과 업무를 진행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육 개월 이내 안 하게 되면 가산세가 생기죠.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상속 등기할 때 사실 세금만 고민하다가 어, 등기할 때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이 고민을 사실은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아예 이태윤 법무사님, 이 상속 등기만 거의 뭐 전문으로 계속 하시는 분인데 이분과 얘기를 나누면서 어, 상속인이 그러면 어떤 걸 챙겨야 되고 뭐 간단하게 몇 가지 이제 궁금한 점들, 그다음 뭐 감면이나 이런 것들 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어, 첫 번째로 요즘 이 업무에 대해서도 사실 문의 많이 들어오시나요, 법무사님?
예, 뭐 세무사님 덕분에 저도 <laughs> 들어오고요. 예, 네, 다른 쪽으로도 계속 그 상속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예, 그만큼 저도 아 이제 진짜 우리나라가 많이 말씀하신 바대로 아, 고령화 단계에 접어들었구나.
음, 음. 음, 음.
예, 체감하고 있어요. 일단 돌아가셨으면은 집안 자체가 너무 경황이 없죠.
알죠, 그렇죠. 경험 없어요.
예, 예, 또 분위기도 좋지 않고 또 챙겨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또 뭘 챙겨야 될지, 또 뭐 다 상속인을 다 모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음, 되게 중구난방하시고 그런 걸 좀 정리해 주시는 그 전문가들이 곁에 있어야지 또 그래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좀 약간 이제 상속재산의 정리는 약간 현실이기 때문에 어, 이것 때문에 괜히 또 싸우시는 경우도 많아서 음, 좀 현실적으로 대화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많이 말씀드린 게 요거거든요.
네, 네. 음,
방금 이제 말씀드릴 건데 이제 필요한 서류.
음, 음. 음, 일단은 필요한 서류 어, 딱 일목요연하게 예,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음,
어, 일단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이죠.
음.
예, 망자분께서는 음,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예, 예, 네, 줄여봤습니다.
서류 진짜 많아.
첫 번째로 제적등본이요.
음.
제적등본인데 제적등본이 제일 중요해요. 예, 출생부터 사망까지 해당하는 제적등본을 모두 발급하셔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갔을 때 그냥 제적등본이 하면은 이게 전부 발급을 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다 뽑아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 주민센터 가셨, 갔을 때 예, 음, 출생부터 사망까지 전 호주 제적 포함해서 전부 발급하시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돌아가신 분, 그죠? 기본증명서 상세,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예, 그리고 네 번째 혼인관계증명서 상세, 그리고 다섯 번째로 입양관계증명서 상세, 여섯 번째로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상세, 그리고 일곱 번째로 주민등록 말소자 초본 전부 포함해서 발급하셔야 합니다.
음, 음, 세 번째, 음, 그다음에 네 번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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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전부 포함이라면 그러면 전 주소지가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네, 주민등록번호하고 전 주소지 쫙 나오게.
음, 이게 이제 피상속인에 대한 서류고, 그 다음에 상속인들도 서류가,
네. 음, 음. 상속인들은 이제 각자 다 발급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 기본증명서 상세, 그리고 두 번째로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음,
만약에 어, 상속인 중에 그 배우자분이 계시다면은 그 배우자분의 혼인관계증명서 상세 추가로 발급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주민등록 등본 전부 포함, 전부 포함해서 다 공개해서 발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상속인들 각자 인감도장하고 인감증명서, 또 신분증 사본 이렇게 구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음. 사실 그 부동산에 대해서는 어, 어떤 절차를 겪으셔야 되냐면, 상속, 물론 이제 협의가 됐을 때 얘기예요. 협의가 안 되면 이제 뭐 다툼이 있어서 법정 상속 지분으로 간다거나 그러게 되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가족끼리는 대부분 협의를 좀 보세요. 그 너무 서운한 감정이 없었으면.
음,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배우자 상속공제를 많이 받자 그래서 이제 세금을 먼저 줄이는 전략으로 많이 가시는데, 이 상속재산 협의 분할서라는 걸 써야 됩니다. 이게 어떤 중요한 문서죠?
네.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기초로 모든 상속재산에 관한 어, 내용이 싹 나오게 되는 거죠.
음.
누가 얼마 가져가고 누가 이 부동산을 가져가고 부동산에 대해서 지분을 어떻게 해서 가져가고 금융재산 누가 가져가고 금융재산 얼마씩 누가 가져가고 모든 상속에 관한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기초로 취득세도 신고 들어가고 어, 또 상속세도 신고 들어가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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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율 잘 짜야 뭐 배우자 상속공제를 좀 많이 받는다거나 이걸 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금적으로 이제 세금을 가장 적게 내는 방법의 비율을 알려드리고, 그걸 약간 투영을 해서 상속재산 협의분할서를 법무사님이 쓰고 그걸 토대로 등기를 하는 거죠.
음, 음, 네.
아, 근데 좀 궁금했었던 게, 그러면 상속인 중에 아, 나는 그냥 부동산 안 받을래.
네.
라고 하더라도 이 서류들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 있어야 됩니다.
음.
안 받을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다 상속인들은 이 서류가 다 필요해요.
아, 상속재산 협의서니까 내가 안 받는다는 협의를 하기 위한 서류가 필요한 거군요, 결국은.
네, 네.
그러니까 이 지분의 백 퍼센트는 상속인 A가 가져가는데 나는 B는 안 가져가지만 아, 이걸 동의를 했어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말씀하셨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반드시 상속인 중에 과다 채무자가 있는지 보세요.
과다, 상속인 중에?
네, 상속인 중에.
아, 그러니까 받는 사람, 자, 살아있는 자녀나 뭐 배우자.
예, 예, 상속인 중에서 어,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이 과다 채무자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오,
이 분, 이 분은 이 분이 이제 그 채무가 많으니까 상속재산 받아봤, 받아봤자 어차피 다 뺏길 거 아니에요.
어, 그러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 이분한테는 주지 말고 다른 형제들이 나눠 갖자 이렇게 협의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가장 문제가 뭐냐면요. 이렇게 그 상속 지분을 한 사람한테 그냥 어, 이 과다 채무자를 피해서 다른 사람한테 더 많이 얹어주는 이 행위가 채권자들한테는 사해행위에 해당해요.
오.
그래서 이렇게 분할 협의를 했다는 이유로 그 이 상속재산 분할에 대해서 채권자 사해행위 소송이 들어와요.
아, 태클을 거는구나. 왜 과다채무자는 안 줬냐?
네. 네, 법정 상속 지분이 있는데 그거를 어, 포기, 아, 무시- 무시하고 몰아줬으니까 사해행위가 돼, 돼버리는 거예요.
어, 무시하고, 어.
그래서 소송 들어옵니다.
오, 그럴 땐 그럼 어떻게 접근해?
이럴 때는 상속 포기를 하셔야죠.
아, 차라리 상속을 포기하는구나.
네,
아, 피상속인의 그 재산보다 채무가 많을 때만 상속 포기란 전략을 쓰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상속인도 내가 채무가 많으면 안 받아버리는 전략을 하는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상속 포기를 하려면 사실은 기한을 꼭 알아야 돼요.
근데 네, 삼, 에, 돌아가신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어 나는 상속 포기 절차를 따로 안 밟고 그냥 어 형한테 더 줄래.
음.
나는 난 빚쟁이 빚쟁이라서 어차피 뭐 강제집행 들어올 거니까 형한테 더 주는 그냥 상속재산 분할 협의할래 이러고 그냥 끝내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나중에 나도 모르게 소송이 들어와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게 은행권이나 이러면 그 채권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 사실은.
네.
왜냐면 법적 지식이 있으니까.
예, 그러면은 이거 상속 재산 분할 협의가 다시 돌아옴이 답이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 이제 사- 돌아가시고 나서 대부분 한 달, 두 달 내외에 이제 저랑 이제 상담을 받고 싶어서 오세요.
음,
저는 이제 상속인분들은 이제 죽음이란 경험이 사실 평생에 몇 번이나 있겠습니까?
네,
그걸 알기 때문에 상속 상담은 제가 무조건 무료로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시간 내드려서 절차나 이런 걸 안내를 해드리는데, 가끔은 삼 개월이 지나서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찔해요. 왜냐면, 어, 이 사람 상속 포기나 한정상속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지금 끝나버렸잖아요.
음.
그럴 땐 진짜 답이 없는 건가요?
어, 답은 어, 특별한 정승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아, 맞아요. 특별한 경우 하나가 있었어.
네, 그냥 예를 들면 이거, 이런 거죠.
맞아.
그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왕래가 없었어요. 이제 뭐 어머, 어머니하고 이혼하셔가지고 어, 생사 여부도 알지 못했고 어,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갑자기 아버지의 채권자들한테 무슨 소장이나 어, 뭐 이행청구 같은 게 날라와서 그때서야 아버지가 돌아가신 걸 알았다. 그럼 그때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특별한정승인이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원래는 이게 상속 개시일이 아니라 이거는 상속이 일어난 걸 안 날로부터 삼 개월이기 때문에.
네,
음. 그러니까 민법적으로 좀 다른 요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좀 알아두시면 상당히 제가 봤을 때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등기 얘기하다가 좋은 얘기 했는데 상속재산 협의서.
네.
음. 자, 그러면 서류 많은데, 어, 서류 준비할 때 좀 약간 아, 이런 것들 좀 챙기셔라. 왜냐면 두 번 작업한다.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 항상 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한데 그 고객분들한테 대외적으로 이렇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항상 있었어요.
음.
<laughs> 상속 상담할 때마다 항상 이제 말씀드린 거거든요. 첫 번째로 어, 요청드린 서류들을 발급할 때 무조건 전부 공개, 전체 공개, 상세, 제발 이렇게만 발급해 주세요.
음, 음. <laughs> 모든 내역이 다 나오고 과거의 기록도 다 나오게.
<laughs> 예, 예, 다 무조건 다 나오게. 예, 법원에 제출한 서류들은 다 까발려져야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간혹 이런 어, 서류의 번잡함 그리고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걸 잘 모르시기 때문에
아, 맞아요. 상세라는 것도 잘 모르고 있어요.
예, 그 가족관계 등록부상 예, 나눠져 있어요. 일반, 상세, 그리고 특정.
음.
그래서 일반은 내가 현재 유지하고 있는 상태를 드러내준 거고, 상세는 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다 드러나 있던 그 연역들을 싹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특정은 내가 이 부분만 보여주고 싶다는 걸 콕 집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상세로 무조건 발급해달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어, 또 간혹 이제 주민번호도 가려서 좀 별, 별표로 <laughs> 가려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이러면은 제가 또 가서 발급받아야 됩니다.
음, 맞아요.
예.
결국은 이제 아예 다 공개된 걸로 필요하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필요한 것도 어떤 걸까요?
두 번째로 제적등본에 관한 얘기예요. 제적등본이 발급받기가 너무 까다로워요. 저도 많이 어, 좌충우돌하고 그 과정에서 저도 좀 인이 박혀가지고 노하우가 생긴 건데,
아, 이게 전산화돼 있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제적등본은 이천팔 년도 우리 지금 현재 시행 중인 가족관계 등록법 시행 전에 호적법 하에서 어, 편지됐던 이런 가족관계에 관한 문서예요.
음,
어, 이 제적등본은 수기 제적하고 전산 제적으로 나눠져 있어요. 전산 제적이 이제 최근에 어, 이천팔 년 최근에 이 이천팔 년 이전에서 가장 최근에 이제 전산화해서 제- 제적본을 제적등본을 만든 거거든요.
음,
근데 음, 주민센터 가서 제적등본 하나 떼우세요 하면은 그 전산화된 제적만 발급을 해줘요.
음.
제가 보고 싶은 거는 어, 이 돌아가신 분의 최초부터 사망까지 출세,
아, 그러면 전산화는 최초부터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반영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아, 그게, 이게 약간 인별로 좀 다른가 보구나.
예, 왜냐면은 출생 출생했을 당시에 제적하고 돌아가셨을 때 제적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음,
제적이 계속 편제되는 과정에서 어, 어, 또 어떤 형제는 분가해가지고 제적에서 없었을 수도 있고 또 혼인해가지고 새로 제적이 편제돼서 그 과정에서 뭐 만약에 어, 자녀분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제적에서 없어질 수도 있고 또 최후에서는 이제 그런 없어진 부분이 다 이제 어, 어, 없어진 상태에서 그냥 그냥 현재 상태로만 어, 제적이 나올 수도 있고 계속 이제 변천해가는 과정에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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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서류가 잘 떼야 되는구나.
네, 잘 돼야 됩니다. 그 만약에 뭐 전적을 했다거나 이렇다면은 그 전적 전에 본적지에 가서 봐야 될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주민센터 가서 어떻게 말하는 게 제일 명확하게 떼주시는 거예요?
음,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 태어나셨을 때부터 지금 돌아가셨을 때까지 제적 떠 있는 거 다 떼주세요.
아, 그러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확실히 이거 표현을 잘해야 돼.
네.
그래야지 한 번에 좀 끝나는 거니까.
네. 아, 그냥 법무사님이 제적등본 가져오래요. 이러면은 <laughs> 하나만 떼줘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두 번 일하게 되네. 아, 이게 번거롭다니까, 이런 게. 어.
네. 그래서 이 제적등본 이제 발급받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전 거는 다 한문이에요.
그렇죠.
네, 다 제가 보고 해석해야 되고 뭐 어떻게 되는지 다 막 개발 개발 쓰고 뭐 호적계장이 만약에 악필이다 이러면은 저도 이제
저, 저도 웬만하면 이름 한자 읽는 편인데, 아, 진짜 그 글씨가 이게, 예, 예, 거의 뭐 초서체니까 예서체 느낌도 나고,
네, 음. 네, 뭐 초서체로 쓰신 분들 <laughs> 네, 무슨 고문서 보는 느낌입니다, 진짜.
음,
그래서 음, 이런 부분을 염두에 해두시고 어, 제적등본을 발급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세 번째가 대장상표. 그러니까 왜냐하면 부동산이 결국은 상속재산 협의서의 가장 메인 부동산이, 아니 그 자산이니까 이 부동산이 근데 진짜 어, 상속인들도 이거 모르시는 분 진짜 많은데 대장상표기랑 부동산 등기 표제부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진짜 많더라고요.
음, 네. 음, 특히나 오래된 건물인 경우.
맞아요. 오래된 거는 이건 막 진짜 아 일치 않고 막 면적 다르고 실제 형태 다르고.
예. 네, 오래된 오래된 건물이고 어 이제 돌아가신 분께서 예전에 취득하셔가지고 어떤 변경 등기나 뭐 대출도 안 받으셔가지고 뭐 담보도 설정 안 돼 있고 이런 등기부에 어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음.
왜냐면은 이제 뭐 증, 저 건물 오래된 건물에 뭐 증축한다 뭐 대수선한다 해가지고 대장은 다 바꿔놨는데 이게 등기부상에 반영이 안 되는 거예요. 별도로 등기 신청을 해야지 이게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면 상속 등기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일치가 안 되면?
아예 각하돼요.
아, 그러면 선행으로 그걸 먼저 바꾸고 건축물 대장이랑 이제 실제 등기랑 일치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상속 등기를 할 수 있는 거군요.
네, 음, 네, 네.
아,
그 건물 그 표시 변경 등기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결국은 작업을 이건 어쩔 수 없이 두 번을 하는 거군요.
네, 그렇게 되면 상속 등기한 거 취하시키고 다시 재접수해야 돼요.
음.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분이 아니 뭐 그런 사람이 있겠냐고 하는데 저 상담할 때 보면 진짜 의외로 많습니다.
네, 마, 마지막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 좀 중요하죠. 예, 제가 봤을 땐 중요해요.
예, 돈이니까요.
왜냐하면 음, 음.
음,
취득세가 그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이 상속취득 받을 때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주시죠.
네. 어, 이제 상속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뭐 법정 지분대로 상속을 받거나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협의해서 협의 분할로 상속받거나 어, 둘 중에 하나죠.
음,
근데 어, 협의 분할 할 경우, 어, 협의 분할을 할 경우에는 어, 상속가구 일 가구 일 주택 감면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려요.
음,
이제 구체적인 그런 상황이나 또 어, 감면 세계관 판단은 세무사님께서 더 잘 조율을 해주시는데 일단 뭐 취득세에 관한 부분은 저 같은 법무사하고 상담해 하시는 것도 이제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이제 음,
저도 그래서 이거 상속재산 나누실 때 무주택자 누구냐라고 물어보거든요.
음, 그럼요.
그러니까 받을 때 그분이 좀 더 받는 게, 어, 취득세 자체를 줄일 수 있다.
예, 가장 필요한 거죠. 음, 네.
왜냐면 취득세도 이게 몇 천만 원 차이라서 상당히 중요해요.
맞아요. 예, 보통 예, 그렇죠. 그냥 보통 상속 취득세는 그 취득세 그리고 뭐 지- 지방교육세, 농특세 포함해가지고 삼 점 일육 퍼센트예요.
네.
일 가구 일 주택이 인정될 경우에는 이게 영 점 구육 퍼센트로 줄어들어요.
어떤 조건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그래서 아버지가, 아버지가 주택이 하나 있고 돌아가셔야 돼요.
아니요. 여러 여러 상황을 가정할 수 있는데 음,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상속인이 무주택자이기만 하면 됩니다.
음. 아, 아, 이제 내가 주택 받을 건데 내가 주택이 하나도 없어.
음,
그럼 주택을 하나 받을 때는 내 주택에 대해서는 아, 너는 이제 첫 주택 생기는 거니까 상속으로 생기는 거니까 삼 점 일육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구육 퍼센트 내게 해주겠다.
네, 네, 영 점 구.
근데 이게 거의 한 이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데 이게 상속 그 과세표준이 이제 십억이면 이천만 원이 예, 차이가 나는 뭐 이런 식인 거죠.
음, 그렇죠. 뭐 아버지가 다섯 채를 물려주셨는데 오형제가 하나씩 무주택자 오형제 하나 오형 아니 무주택자 오형제가 하나씩 가- 나눠 가지면은 아, 그죠.
아, 그럼 다 영 점 구육 퍼센트를 받는 거네요.
다 예, 다 세 감면 받는 거죠.
결국 이런 거 잘 짜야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면 어느 날 기점으로 무주택자야 돼요?
사망 당시 기준이요.
아, 그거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게 예를 들어서 구월인데 한 십이월에 이제 그 사이에 내가 주택을 팔고 아, 나 무주택자다 이제.
예, 절대로 안 됩니다.
어, 왜냐면 구월 당시 돌아가신 그 시점에 주택이 있었냐 없었냐 요걸 따지는 거죠.
네. 저도 그런 분이 들어와요. 뭐 아버지가 어, 일월 일일 날 돌아가셨는데 어, 이게 일가구 일주택 감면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호다닥 호다닥 팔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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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죠.
음. 후다닥 팔면은 주택수 줄어드니까 취득세 줄어들지 않냐 이거 물어보는 거.
절대로 안 됩니다. 사망 당시 기준을 판단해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이게 법정 상속 지분을 받는다 그러면 무주택자가 지분, 그러니까 왜냐면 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받을 수도 있는데 이게 비율을 조금만 조정하면 삼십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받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이 삼십사 퍼센트 받는 사람이 무주택자면 이 전체가 취득세가 낮은 영 점 구육 퍼센트 받는다는 게 맞나요? 그게?
네, 맞습니다.
아, 요것도 전략이잖아요, 말 그대로.
음, 이- 예, 이렇게 뭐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삼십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했을 때 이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 받는 사람만 예, 예, 무주택자니까 삼십사 퍼센트 받는 지분의 세율을 매기면 어, 감면 세율을 매기는 거냐, 전체를 판단해서 매기는 거냐 하시는데 예, 전체를 감면해 주는 겁니다.
아, 그죠. 거기에만 무주택자니까 어, 감면을 해주냐. 음. 그러니까 요것도 전략만 잘 짜면 몇 천만 원을 세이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것도 같이 물어보면서 꼭 해야 된다는 점.
네.
음.
네, 그리고 그 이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상속 일 가구 일 주택 판단은 지거나라고 해요.
지거다?
예.
어.
그러니까 어, 일 주택자 받는 사람을 기준 기준이 되는 사람을 어떻게 선정을 하냐는 거죠.
음, 음,
상속인이 세 명인데 지분이 동일할 경우 어, 어떻게 무주택자 기준을 판단하냐.
음. 아, 만약에 진짜 삼분의 일로 같이 했다 그러면 지분이 똑같아 버리니까.
음.
어.
예, 그러면은 누구를 무주택자의 기준으로 삼느냐.
아,
기준 기준되는 사람 한 명을 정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걸 법에서. 그래서 지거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 지분이 가장 많은 사람.
음, 근데 지분이 다 똑같아 버리면 이 차 순위로 가겠네요.
그리고 예, 이 차로 거, 거죠, 거. 지분이 다 같다면 그 상속주택에 거주하는 사람.
아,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요?
예, 거주하고 있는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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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녀 같이 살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 배우자일 수도 있고.
근데 어, 같이 사는 사람이 상속인 중에 없다. 그러면 나예요, 나. 나이 많은 사람.
아, 그러면은 상속인 중에 나이 많은 뭐 배우자가 될 확률이 높겠네요.
예, 네,
배우자가 없으면 형제 중에 이제 가장 맏이 어, 받는다거나.
네, 네. 그 사람을 기준으로 그 사람이 주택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요건을 따지는군요. 음, 그래서 이걸 전체를 영 점 구육 퍼센트로 감면을 해줄 거냐, 아니면 삼 점 일육 퍼센트의 일반 세율을 받냐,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예, 네, 네,
예, 이런 부분들까지 좀 챙기셔가지고 상속 등기하는데 조금이라도, 어, tax saving도 하고 그 다음에 상속 재산도 잘 나눠 가지시는 게, 어, 도움이 되죠.
네,
사실 여기 법무사님 마지막에 적어주셨는데 이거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왜냐면 상속계에서 금융재산도 많이 있으니까, 그러면 주택 있으신 분은 금융재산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주택 없는 분이 무주택자니까 부동산, 특히나 이제 주택 받으셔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감면 받으시면 saving도 되고 자산의 나눔도 좀 합리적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뭐 이런 전략들은 다 따져봐, 따져보고 이제 세무사님께서 어, 합리적으로 저를 이제 정해주시니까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결국은 이제 이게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면 어떤 상속인 분들은 이제 아, 그냥 우리 주택은 다 지분 똑같이 가져갈 거야, 뭐 그런 거 신경 없어, 그런 분들도 가끔 있으신데, 이런 거 얘기를 하면 아, 그럼 좀 조금만 조율해 볼까? 뭐 이런 고민을 또 하시기 때문에.
네. 뭐 서로에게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어쨌든 뭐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나에게 좀 상속재산은 결국은 이제 부모 세대는 끝이지만 자녀들이 이제 이 자산을 받는 게 스타트니까 이 스타트 지점을 잘 짤 때 등기도 좀 중요하다는 점 꼭 인식하셔가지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 도움 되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